디지털 시대의 문턱에서 박철수 씨는 70세 나이에 스마트폰을 처음 받아들었다. 딸이 생일 선물로 사준 것이었지만 그의 눈에는 복잡한 기계처럼만 보였다. 아버지, 이제 시대가 다르잖아. 영상통화도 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어. 딸의 말에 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불편했다. 그는 손가락으로 화면을 두드려 보았다. 터치. 하지만 화면은 반응이 없었다. 다시 두드렸다. 이번에는 갑자기 다른 화면으로 넘어갔다. 아이고, 이게 뭐야? 그는 당황해서 스마트폰을 소파에 던졌다. 디지털 시대의 문은 그에게 너무나도 높은 문턱처럼 느껴졌다.
따뜻한 톤에 손주의 도움에 감동하는 목소리로 손주의 도움. 다음 주말 초등학교 4학년인 손주 민수가 할아버지 댁에 찾아왔다. 할아버지, 스마트폰 써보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민수는 스마트폰을 받아들고 철수 씨 옆에 앉았다. 할아버지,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살 누르세요. 민수의 작은 손가락이 화면을 부드럽게 터치했다. 철수 씨도 따라했다. 이렇게? 네, 할아버지, 그래요. 민수는 인내심 있게 설명했다. 화면을 넘기는 방법, 사진을 찍는 방법, 통화하는 방법. 철수 씨는 점차 익숙해졌다. 할아버지, 이제 영상통화 해볼까요? 엄마랑 아빠가 보고 싶어 하셔요. 민수의 말에 철수 씨의 마음이 뭉클해졌다. 세대의 차이를 넘는 소통이 시작되고 있었다. 나이 든 할아버지와 어린 손주가 디지털 기술을 배우는 모습은 가장 아름다운 세대 간 소통의 장면이었다.
첫 영상통화. 민수의 도움으로 철수 씨는 딸과 영상통화를 하게 되었다. 아버지, 보고 계세요? 아버지가 스마트폰 쓰시네요. 딸의 목소리가 스마트폰을 통해 들려왔다. 화면 속에는 딸과 사위, 그리고 손자, 손녀들이 보였다. 응, 이제 좀 쓸 줄 알게 됐어. 철수 씨의 목소리는 떨렸다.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손녀가 화면 속에서 손을 흔들었다. 철수 씨는 손을 흔들며 웃었다. 할아버지도 보고 싶다. 디지털 화면을 통해 가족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는 세대의 벽을 넘는 기쁨을 느꼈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영상통화는 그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디지털 다리가 되어주었다. 새로운 취미.
철수 씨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것을 즐기게 되었다. 그는 정원에서 핀 꽃을 찍고 창밖으로 보이는 새를 찍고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을 찍었다. 할아버지, 사진 예술가 되셨네요. 민수가 웃으며 말했다. 철수 씨는 자신이 찍은 사진을 가족에게 보여주었다. 이게 내가 찍은 꽃 사진이야. 우와, 할아버지, 잘 찍으셨어요. 딸의 칭찬에 그는 뿌듯했다. 스마트폰은 그에게 새로운 취미와 즐거움을 선물했다. 그는 더 이상 디지털 시대의 문외한이 아니었다. 오히려 디지털 기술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발견한 노인이 되었다. 사진 한 장 한 장이 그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들었다.
손자를 위한 선물. 어느 날 철수 씨는 스마트폰으로 온라인 쇼핑을 하고 있었다. 그는 민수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을 발견했다. 이거 민수가 좋아하겠구나. 그는 주문 버튼을 눌렀다. 며칠 후 민수가 할아버지 댁에 왔다. 할아버지, 제가 이걸 주문했어요? 민수가 장난감 상자를 들고 물었다. 응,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철수 씨의 말에 민수는 눈을 반짝였다. 할아버지, 감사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민수는 할아버지를 껴안았다. 디지털 기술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손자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이 되었다. 할아버지와 손자의 마음은 디지털 다리를 통해 더욱 가까워졌다.
디지털 다리. 이제 철수 씨는 디지털 시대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는 매일 아침 스마트폰으로 가족과 안부를 나누고 사진을 찍고 새로운 것을 배웠다. 할아버지, 이제 저보다 스마트폰을 더 잘 쓰시네요. 민수가 놀라며 말했다. 철수 씨는 웃으며 대답했다. 배우면 할 수 있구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그는 이제 디지털 기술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웠다. 세대의 차이는 벽이 아니었다. 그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다리가 될 수 있었다. 디지털 다리는 할아버지와 손주를 잇고 가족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었다. 세대를 넘어서는 소통. 그것이 바로 디지털 시대가 선물한 가장 큰 축복이었다.